1번에 자, 수소 원자에서 원자핵 주위를 돌고 있는 전자가 에너지 준위 E1 상태에서 에너지 준위 E2 상태로 천이할 때 내는 빛의 진동수 얼마입니까? 아, 이제 에너지 준위가 E1, 에너지 준위가 E2. 음? 자, 그런데 천이한다. 응? 그러면은 천이한다. 응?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이제 빛이 이렇게 나오겠다. 그죠? 그러면 E1, E2 이렇게 돼야 되겠네. 이거 이해하니? 자, 뭐 물어봤어 지금? 진동수 물어봤으니까 진동수는 프랭크 상수에다가 E1, E2. 얼마나 쉬워? 응? 얼마나 쉬워? 자, E1이 얼마야? 5.14 빼기에 또 21.7. 뭐 같이 모으면 되지. 얼마야? 10의 마이너스 11. 자, 프랭크 상수값 6.63 10의 마이너스 27승. 이거 계산하면은 <clears throat> 2번이 나올 거야. 어떻게, 뭐, 어려운 문제야? 어려운 문제 아니지? 어려운 문제 아니지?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빛이 들어가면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는 거고, 그죠? 2번, 전계의 세기가 100Vm인 전계 중에 놓인 전자에 가해지는 전자의 가속도는, 자, 힘은 MA. 자, 이거는 전계를 표시하면 이렇게 쓸 수 있나? 근데 전자라 그랬어? 그럼 요걸 전자로 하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 가속도는, 자, 그래서 질량은 9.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1승이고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이고요. 전계가 100이래요. 이거 이제 계산해 보면은 1.75 10의 13승 정도 나오나? 정확하게 계산하면 얼마 정도가 나오니? 13승 정도 나오지 아마? 10의 13승 정도 나올 겁니다. 15승이 나오나? 한번 얼마 정도 나와?
10의 13승 맞습니다.
10의 13승이지? 맞아. 그러면은 답은 4번이 나와야 된다. 응? 3번. 자, 9.5 곱하기 10의 4승 메타 per sec의 속도로 운동하는 소수 원자의 드브로이 파의 파장은 얼마냐? 물질파의 파장은 여러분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운동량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뭐 대입만 하면은 답이 나오겠구만. 프랭크 상수는 6.62에 10의 마이너스 34승이고요. 자, 얼마야? 그 질량 1.67 10의 마이너스 24승. 에다가 속도는 얼마라고요? 9.5 곱하기 10의 4승. <clears throat> 자, 이거를 빵 때리면은 얼마가 나올까? 4.17에 10의 마이너스 15승이 나올 거다. 정답은 2번이 되겠다. <clears throat> 4번. 어느 열음극의 일함수값이 2분의 1이 되면 열전자 전류밀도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이제 리차드슨 나올 때 나오는 문제인데, 요새는 이제 이런 문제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정답은 2번 정도 마킹하시고, 그래서 최근에는 뭐 반도체 비중이 많이 줄고 있으니까 뭐 여기 리차드슨까지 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설명도 안 하겠어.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개념이에요? 거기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은 일함수가 얼마인 금속에서 2분의 1개 전자를 방출하는데 필요한 에너지, 에너지 집어넣으면은 전류 밀도를 계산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얘기인데, 그래서 이제 그래도 뭐 혹시 뭐 또 뭐, 아이고, 답이 왜 그래요? 그런 사람 있으니까 요식이거든. 그래서 요게 이제 얼마냐면은 거기서 얘기하는 이게 바로 이거란 말이야. 응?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은 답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뭐 정답은 어떻게 되는지는 이해되겠어? 이렇게 돼서 이게 이제 그 에너지, 필요한 에너지란 말이고, 에너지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전류 밀도가 나온다는 얘기야. 정답은 2번. 5번 열전자를 방출하고 있는 금속 표면의 전기장, 전기 얘기하는 거야. 가면 전자 방출 효과가 증가하는 거. 맨날 나오는 거지? 뭐야 이거? 전기 가하면은 일함수가 작아져 가지고 열전자 방출이 쉬워지는 거. 쇼트키 효과. 정답 4번. 6번 온도가 상승하면 N형 반도체 페르미 준위는 어디에 위치합니까? 여러분들이 N형 반도체 기억나? 진성 반도체는 정중앙에 있었어. 그지? N형 반도체는 여기 있었어. P형 반도체는 여기 있었어. 맞아? 이게 온도가 상승하면 어디로 온다고 다? 중간으로 온다 그랬지. 정답 3번 금지대 영역의 중앙으로 접근합니다. 그런 얘기고, 7번 페르미 디락 분포와 맥스웰 분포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페르미 디락 분포는 고체 내 전자에너지 및 속도 분포에 관한 것이다. 예, 맞죠? 페르미 디락은 고체야, 고체. 맥스웰은 뭐지? 기체야, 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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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체. 2번도 맞는 거죠. 3번은 뭐야? 페르미 디락 분포와 기체에 관한 맥스웰 분포의 차이는 기체 분자의 에너지가 양자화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게 이제 틀린 얘기지. 정답은 이제 3번이 되겠다. 기체 분자의 에너지 준위는 양자화되어 있지 않아요. 자, 좀 어렵지? 자, 정답은 3번으로 좀 해주시고. 8번 페르미 준위 디락 확률 함수값은 얼마냐? 이건데, 이게 뭐라고?
봐봐. 여기가 얼마지? 0이지? 그러면 여기서 뭐야? 응? 응? 1분의 1? 2분의 1? 빨리 봐. 이게 0이잖아. 여기다 0 집어넣으면은 1, 1, 1, 2분의 1. 그지? 그래서 이게 정답 2번이지? 9번 캐리어의 확산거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캐리어 확산거리가 뭔가? 이 개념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은 얼마까지 감소하는데, 36.8%까지 감소하는데 걸리는 그거야. 그래서 얘는 확산 정수라고 얘기하고요. 얘는 lifetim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런데 아인슈타인의 관계식이 어떤 게 있었어요? 이런 게 있었지? 이게 여러분들이 뭐 이런 거 기억나? 자, 이동도가 빠른 놈은 확산도 빠르다. 맞아요? 이게 아인슈타인의 관계식이었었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D를 하나 뽑아보니까 D는 E, K, T, 뮤의 타우 이런 식이 되네. 맞아요? 자, 그럼 몇 번이야? 수명 이동도, 수명, 이게 이동도까지도. 이거 lifetime이라 그런다. 정답. 4번이 답이야. 10번. 공간전하 영역이 반도체 내에만 존재하고 금속 내에서 존재하지 않는 이유는 뭐야? 공간전하 영역이지? 응? 반도체에서 존재하지? 예, 이거를 유지하는 힘이 금속보다 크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어? 정답 2번. 11번. 다이오드의 불순물 농도가 영향을 주는 요소가 아닌 거. 자, 여러분들 뭐 접촉전위차, 항복전압 이런 거 다 불순물 농도 영향을 준다. 불순물 농도가 커지면 저항값도 작아지지. 저항값 작아져요. 저항값이 작아집니다. 그러면은 뭐 유지전류는 해당이 없지. 유지전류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게? SCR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정답은 1번이 되겠다. 접촉전위차는 어떻게 된다 그랬니? 이거 기억나니? 접촉전위차. 자, 불순물 농도는 N형 반도체는 여기에 페르미가 있는데 농도가 높아지면 이쪽으로 파고 들어간다 그랬지? 응? 온도가 높아지면 어디로 내려간다고? 밑으로 내려가고. <clears throat> 12번. 홀 개수에서 구할 수 있는 사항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은, 자, 여러분들이 홀기전력이 생기는 그건데, 이게 이제 자장계 원리로도 쓰이기 때문에 자기효과 또는 자장효과라고도 얘기해요. 얘가 이제 홀상수란 말이야. 홀상수. 맞아요? 이 홀상수에다가요, 뮤만 해주면은요, 얘는 도전율이 되는 거야. 응? 알겠어? 얘가 뭐라고? 얘는 뭐라고? 자, 답이 뭐야? 응? 도전율 알 수 있어? 응, 알 수 있어. 이동도 알 수 있어? 알 수 있어. 캐리어 종류. 이게 P형인지 N형인지 기전력 생기는 방향으로 알 수가 있어. 정답은 4번이 되겠다.
선생님 12번부터 없습니다.
응?
없어놨어요.
그 뒤에도 마찬가지인가? 뒤에.
네, 다.
그래, 그러면은, 그걸 내가 복사를 해 주라고 할 테니까, 일단은, 이거 하던 거는 마저 하자. 응?
자, 12번은 4번이 되겠고, 자, 13번. 인공위성 등에 사용되는 태양전지는 반도체 무슨 현상 이용한 겁니까? 정답은 광 기전력 효과야. 그래서 photo TR, 포토 다이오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solar, 이런 것들은 전부 이런 거야. 광기전력 효과 1번이다. 14번 다음 중 터널 다이오드의 VI 특성은, 자, 터널 다이오드는 VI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지. 이거 부성저항 영역이고, 여기는 터널 다이오드는 고속 스위칭도 할 수 있고요. 부성저항을 이용해서 microwave 발진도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정답은 3번이 되겠어요. 15번 다음 중 직접 재결합은, 자, 재결합이라는 건 뭐하고 뭐가 만나는 거야? 전자와 정공이 만나는 거지? 정답은 1번 전자가 직접 정공을 채우는 것. 16번 일반 BJT와 비교한 MOSFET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BJT는 TR을 얘기하는 거야. MOSFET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요거의 단점을 여러분들이 두 가지, 속도가 좀 느리다는 거, 지비적이 작다는 거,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있으면은 문제는 다 풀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얘가 이제 단점은 이거고 나머지는 다 장점이야. 1번 구조 간단해. 맞아. 2번 소비 전력 적어. 맞아. 3번 고속 스위칭은 얘가 고속이야. 그래서 ECL이나 TTL이 이 CMOS로 만드는 것보다 고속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정답은 3번이 틀렸어. 4번에 높은 집적도, 집적도 높게 할 수 있어. 자, 17번. 자, 정상 동작 상태로 바이어스된 NPN 트랜지스터의 컬렉터 접합을 통과하는 주된 전류는, 자, 이렇게 돼 있어. 응? 자, 열평형 상태가 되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바이어스를 어떻게 걸어줘야 될까? 이거를 깨부시는 방향으로 걸어야 되니까 이렇게 걸어주는 게 순방향 바이어스니, 이걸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바이어스를 걸어준다는 거야. 되니? 그러면 이제 여기 다수 캐리어가 여기로 넘어오겠지. 이거는 뭐로 넘어오는 거야? 확산에 의해서 넘어오는 거지. 전이장벽이 무너졌으니까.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다수가 정공이고요. 여기는 다수가 전자인데 이 정공 밀도가 아주 크고 전자 밀도는 아주 작지. 그러니까 대부분 다 넘어온 놈들이 재결합을 해 못해? 못해. 그래서 여기는 바잉 소수 캐리어라고 얘기하는 놈이 정공이 왕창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정공을 땡기기 위해서 아주 강한 전개를 이렇게 걸으면 안 돼. 맞지? 마이너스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걸고 이렇게 걸어야 되니까 이런 그림이 완성이 됐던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애들이 이쪽으로 넘어올 때는 뭐로? 전기에 의한 드리프트로 넘어오는 거야. 알겠어? 여기서 여기 넘어올 때 뭐로 온다고요? 전계에 의한 드리프트로. 여기서 여기 넘어올 때는 확산에 의해서 넘어오는 거야. 자, 정답 3번 드리프트 전류. 18번 에미터 전류를 1mA 변화시켰더니 컬렉터 전류 변화량이 0.98mA였다. 이 트랜지스터의 전류 증폭률은, 자, 에미터 이거지? 그러니까 얘가 1mA에 0.98이지. 그러니까 베타는 뭐야? 1-알파의 알파니까 1, 0.98, 0.98, 49. 정답은 4번이지. 19번 접합형 전계효과 트랜지스터의 pinch off 상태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여러분들이 pinch off라는 거는 pinch off가 어떤 건지 아실 수 있죠? 이게 N채널이라고 그럽시다. P. P. 그러면은 자, 빨리 봐.
이게 뭐야? 이게 바로 포화 드레인 전류가 지금 흐르고 있는 상황이야. 응? 알겠니? 그런데 자, 여기다가 이제 PN 정션인데 무슨 바이어스를 걸어? 무슨 바이어스를 걸어? 역바이어스를 걸으면은 여기는 공핍층이 늘어나 줄어? 공핍층이 늘지? 무슨 바이어스 걸으라고? 역바이어스 걸으라고. <laughs> 역바이어스 어떻게 걸어? 역바이어스 이렇게 거는 거지? 맞아, 안 맞아? 여기 이제 이렇게 걸어주면 얘가 자꾸 이렇게 넓어져서 이게 만나면은 전류 못 흐르는 거야. 그게 pinch off야. 탁 만나면 스톱콕이 탁 잠기는 현상이 pinch off다. 이렇게 얘기를 여러분들이 했었지. 자, 1번은 뭐야? 드레인 전류가 최대가 되는 건 아니지. 드레인 전류 최대는 포화 드레인 전류지 뭐 pinch off가 아니고. 정답 1번이지. 채널 저항이 최대가 되는 거 맞고, 채널 단면적이 최소가 되는 거 맞고, 채널이 끊기는 거 맞고. 정답 1번. 자, 20번 MOSFET 전류 전압 특성 곡선이 그림과 같은 기울기 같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드레인 전류가 있고요. 드레인 소스가 있어요. 원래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뭐였지? 이 Q점이지, 그지? 이게 동작점이지, 여기가, 그지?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반듯하게 서 있어야 되는데, 그림은 얘가 이렇게 섰다는 거야, 이렇게. 그럼 결론적으로 얘는 뭘 가지고 있다는 거야? 얘는 결론적으로, V, I, I 성분, V 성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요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이걸로 얘기할게. 정션인데. 자, 봐봐. 여기가 만약에 10V라면 여기가 0V야. 응? 그러면 5V는 어디 있겠어, 5V는?
5V는 여기가 5V겠지, 그지? 알겠어? 그러니까 답은 바로 채널 길이 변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 채널 길이에 따라서 전위차가 달라져서 이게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어? 만약에 이 기울기가 여러분들이 없다면은 쓰지 않아. 응? 자, 저항이 있다는 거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오케이? 정답 3번 채널 길이 변조 효과 때문이다. 이게 채널 길이에 기인하는 저항 때문에 발생되는 거죠. 정답은 3번으로 해주면 되겠어. 그래, 이 부분은 뭐 나중에 한번 좀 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몇 번부터 지금 문제가 없는 거니? 12번. 이건 좀 복사해서 갖다 놓으라 그럴 테니까 내일 가져가. 응? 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예, 수고했어요.